지난 이천십육 년 탤런트 선우용여 씨는 건강 프로그램 녹화 중 뇌경색, 즉 허혈성 뇌졸중 증상을 보이고 급히 병원으로 옮겨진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치료 끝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왔지만 치료가 조금만 늦었더라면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최악의 경우 사망에까지 이르렀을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녹화 당시 겉으로 보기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였던 그녀였지만 옆에 앉아있던 김경란 아나운서가 선우용여의 말투가 점점 어눌해지고 느려지는 것을 보고 중단을 긴급히 요청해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뇌 관련 질환은 초기에 작은 증상을 놓치지 않고 대처하는 것이 생명과 직결될 정도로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삼 대 사망원인 중 하나이자 전 세계 사람들을 십 초에 한 명씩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무서운 질병, 뇌졸중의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근차근 끝까지 확인하시고 가족들에게 좋은 정보 공유하셔서 우리 가족 모두의 건강을 함께 지켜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합니다. 세계 뇌졸중 기구에 따르면 뇌졸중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천칠백만 명이 경험하고 이 중 약 육백만 명이 사망하며 오백만 명이 영구적인 장애를 겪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십만 명 이상의 환자가 발생하고 단일 질환 사망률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무서운 병입니다. 뇌졸중은 당뇨나 고지혈증, 고혈압, 심장질환 등의 심혈관 질환 또는 비만이나 흡연, 운동 부족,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뇌졸중은 뇌의 일부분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짐으로써 그 부분에 뇌가 손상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뒤 치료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매우 짧아 즉시 치료하지 않으면 혈관성 치매나 중풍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기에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 전조 증상이 무엇인지 미리 알아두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뇌졸중 전조 증상 첫 번째는 어눌해진 발음과 언어장애입니다. 평소 누구보다도 건강만큼은 자신 있었던 오십 대 김모 씨는 얼마 전 친구들과 가진 모임에서 갑작스럽게 본인의 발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발음이 어눌해지는 바람에 상대방이 알아듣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순간 크게 당황했지만 약 십 분 정도의 시간이 지나자 증상은 말끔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를 지켜보던 친구들은 깜짝 놀라 당장 병원에 가보라고 권유했지만 김모 씨는 그냥 이러고 말겠지라며 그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김모 씨는 갑자기 오른쪽 몸이 마비가 되어 팔과 다리를 움직일 수 없어 급히 구급차를 통해 응급실에 실려가 검사를 받고 뇌경색 진단을 받았습니다. 전날 김모 씨에게 발생했던 발음 장애가 바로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었던 것입니다. 주로 언어를 담당하는 좌측 뇌 부위에 뇌졸중이 발생하면 언어장애가 발생하게 되는데 정신이 명료한데도 갑자기 말을 잘 못하거나 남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등의 실어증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발음이 어눌하고 불명확하거나 특정 단어들이 발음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 맘마랄라, 가가와 같이 입술이나 경구개음, 연구개음 등을 통해서 나오는 발음들이 부정확할 경우 뇌졸중의 위험이 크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발견되면 그 즉시 병원을 찾아가 정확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뇌졸중 전조 증상 두 번째는 기억상실입니다. 어느 한 커뮤니티에 익명으로 작성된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글의 내용을 살펴보면 어느 날 어머니께서 현관에 온 택배를 누가 보내냐는 질문을 반복해서 세 번이나 하길래 치매가 걱정되었던 자녀는 어머니에게 치매자가 진단을 해보라면서 휴대폰을 건넨 뒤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그러고는 티비를 보고 있는 어머니에게 방금 줬던 치매 자가진단을 다 했냐고 물었더니 오히려 어머니는 치매 자가진단은 물론 앞에 있었던 일 전체를 전혀 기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자녀는 급히 어머니를 모시고 응급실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뇌경색을 진단받고 말았습니다. 다행히도 이 경우에는 초기에 발견한 덕분에 약물 치료를 받고 일주일 뒤 퇴원이 가능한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뇌질환의 증상 중 하나인 기억상실은 일상에서 특정 시간 동안의 기억이 사라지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하거나 시간과 장소를 혼동하는 경우 또는 본인이 이 장소에 어떻게 왔는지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거나 횡설수설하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등의 반복적인 행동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대부분 치매를 의심하게 되지만 뇌졸중의 한 증상일 수도 있어 절대 대수롭게 여겨서는 안 되고 즉시 병원을 찾아가 정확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뇌졸중 전조 증상 세 번째는 마비 그리고 감각장애입니다.
가장 흔한 뇌졸중 유형인 뇌경색에서는 뇌 조직이 손상되어 영향을 받는 부위에 따라 다양한 마비 증상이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는 마비가 한쪽 몸통에 나타나며 얼굴, 팔 그리고 다리의 일부분 또는 전신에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피부 감각이 둔해지거나 오른쪽 팔다리 또는 왼쪽 팔다리에 동시에 마비 증상이 오는데, 양팔을 앞으로 뻗으면 마비된 팔이 아래로 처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얼굴에서도 마비 증상이 나타나는데 보통 우리가 아는 안면 마비는 뇌에서 나오는 안면 신경의 이상으로 발생하지만 뇌졸중에 의한 마비는 뇌 자체의 혈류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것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이마의 주름입니다. 안면 마비의 경우 한쪽 얼굴 전체가 마비되어 이마의 주름을 잡을 수 없는 반면, 뇌졸중으로 인한 마비의 경우 눈 아래의 안면 근육이 마비되어 입이 돌아가면서 침을 흘리고 식사도 불편하지만 눈 위의 안면 근육은 정상이기 때문에 이마의 주름을 잡을 수 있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소리를 내었을 때 입꼬리가 처지면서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뇌졸중 전조 증상 네 번째는 시야 시력 장애입니다. 눈을 통해서 들어온 각종 정보가 다양한 경로를 거쳐 뇌의 후두엽에서 인지되는데요. 이 경로에 이상이 생길 경우 시야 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한쪽 눈 또는 양쪽 눈 모두 흐리게 보이거나 겹쳐 보이는 복시 현상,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현상, 시야의 한 귀퉁이가 어둡게 보이는 증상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시야, 시력장애의 경우 증상이 생겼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흔하고 대부분 노안이나 눈의 피로감으로 인해 자칫 무심코 지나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뇌졸중 전조 증상 다섯 번째는 어지럼증입니다. 만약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극심한 어지럼증이 나타나거나 어지러움과 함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경우, 주변 환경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지럼증 및 구토 증상이 동반되거나 혹은 어지러움으로 인해 혼자서 걷기 어려운 증상 등이 자주 발생한다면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가 정확한 검사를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밖에도 마비가 없는데 손이나 발이 마음대로 조절되지 않아 걸을 때 자꾸 한쪽으로 쏠려 넘어지게 되는 운동실조, 음식물을 잘 삼키지 못하고 사레가 잘 들거나 침을 삼키지 못해 침을 흘리는 연하장애, 양쪽 눈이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안구 편위 등 평소에 나타나지 않았던 이상 증세가 발견된다면 그 즉시 병원을 찾아가 정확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뇌졸중을 비롯한 심뇌혈관계 질환들은 입속으로 들어가는 음식들도 매우 중요한데요. 뇌졸중을 예방하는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 첫 번째는 양파입니다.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양파에는 딱딱하게 굳은 동맥을 부드럽게 해주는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벽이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의 발병률을 줄여줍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양파 반쪽 이상을 섭취한 사람은 좋은 콜레스테롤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양파에 함유된 황화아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을 예방하고 뇌졸중 발병률을 크게 줄여줍니다. 양파의 효능을 높이기 위해선 양파를 썬 직후 조리하기보다 실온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놔둔 후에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양파가 산소와 접촉하면 양파의 매운 성분인 황화아릴이 체내에 유익한 효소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양파 껍질에는 노화를 늦추고 암을 예방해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알맹이보다 무려 삼십에서 사십 배가량 많기 때문에 양파 껍질을 이용한 양파 껍질차를 만들어 마셔도 아주 좋습니다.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한 개에는 사백 밀리그램이 넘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뇌졸중을 예방하고 재발 위험도 낮춰주는데 좋은 효능을 보여줍니다. 뉴욕 알버트 아인슈타인 의과대학 연구팀은 오십에서 칠십 세 여성 구만여 명을 대상으로 칼륨 섭취량과 뇌졸중 발병의 상관관계를 분석했더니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뇌졸중 발병률이 약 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뇌혈관이 막혀 뇌 조직이 정상적으로 작용하지 못하는 허혈성 뇌졸중 발병률은 약 십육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이외에도 바나나에 함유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콩팥 기능을 향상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등의 다양한 효능이 있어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농무부에서 권장하는 바나나 일일 섭취량은 성인 기준 두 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과 뇌졸중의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새마을 정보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새마을 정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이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